안녕하세요. 사서 고생하는 남자 김성우입니다. 오월 이십구일 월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팔십육 일째가 됐습니다. 오늘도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날씨가 좀 많이 안 좋은데 오늘은 좀 욕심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에 대비해서, 어, 제 짐들이랑 저, 제 몸이랑 중무장을 했습니다. 비가 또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여기 한적한 공원에서 점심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으로 이 통조림 한 개를 먹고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통조림 한 개만 급하게 먹고 또 라이딩을 시작합니다. 오늘, 어, 위니펙 입구까지 가야 돼서 좀 부지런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두 시밖에 안 됐는데 신발이 벌써 젖었습니다. 갈 길이 먼데 빗방울이 또 굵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신발 안에 물을 한가득 머금은 채 라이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장갑도 다 젖어버려서 장갑 끼는 것도 무의미해졌습니다. 지금 비가 좀 잠깐 그친 것 같은데 발에는 감각이 없고 손이 너무 시렵습니다. 비가 좀 그만 좀 내렸으면 좋겠습니다. 비가 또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. 아, 위, 위니펙까지 가는 여정이 험난하기만 한 것 같습니다. 오늘, 어, 다섯 시 반쯤에 또 텐트를 칠 것 같습니다. 비가 또 오기 전에, 어, 텐트를 치고 싶고, 어, 손도 좀 많이 시렵고 발도, 어, 좀 젖어가지고 감각도 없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라이딩 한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또 이렇게 도로 옆에 잔디밭에서 텐트를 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텐트를 완성시켜줬습니다. 아, 손에도 지금 감각이 없어서 텐트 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. 오.
옷 입는 날이 다시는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비가 올 때면 어, 어, 젖어버리는 신발에도 대비를 단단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녁으로 이 인스턴트 밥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또 인스턴트 밥을 완성시켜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, 다섯 시간 사십 분 동안 약 육십칠 킬로미터 정도를 자전거 타고 이동했습니다. 예상했던 것만큼 많이 못 왔는데 그래도 아, 빗속에서 자전거를 타고 여기까지 와서 아, 나름 만족스럽습니다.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